To the rescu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오랜만에 또 <laughs> 다시 하게 된 이게 뭐냐?
브롤스타즈.
브롤스타즈. 잘은 못하지만 와, 저거 멋있는 거 스킨 뭐야? 오래, 이 브롤스타즈 아빠는 잘 못하는데 아들들이 잘한다고 해서 한번 또 같이 해보려고 왔습니다. 저번에 왕창 저번에 왕창 졌잖아, 그지?
이 스킨 봤어요?
준비 준, 준비 완료?
No time, gotta move.
준비 완료 하시고.
이 스킨 봤어요?
우와, 멋있다. 저거 뭐야? 우와, 되게 멋있다.
아이야.
오케이.
거꾸로 다니네.
자, 녹아웃 갑니다.
네.
음, 가시고.
자, 다음 변이로 보자. 원숭이로 가줍니다.
오, 이게 이게 뭐야? 노, 녹아웃이야?
네. 한 번 죽으면 사, 한 번 죽으면 간전해야 돼요.
녹아웃은 아, 진짜로?
한 번 죽으면 못 살아나.
으흠.
Three, two, one, blast off!
자, 일단 여기 가운데부터.
쟤 왜 이렇게 사정거리가 쟤 사정거리가 이렇게 길어?
아우! 뭐요?
Need more energy drink.
원래 사정거리가 긴 애도 있고 짧은 애도 있고. 아, 죽어요!
어, 우리가 이겼어. 웬일이야? 상대편 못하는 건가?
자, 더 밀고 보자고!
Who did that?
아, 저,
누가 졌어?
Faster than lightning.
이걸 죽으면.
오, 예. 어, 뭐야?
자, 한 번, 네.
끝났어요? 우와, 우리 이겼네? <laughs> 와우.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해봅시다.
In the lead, winning number one.
야, 이거 얘 좋다.
이거 이길수록 계속하는 거 어때요?
얘가 얘 얘가 무슨 let's go let's go 무슨 집집 걔 아니야?
맥스.
어, 이거 뭐야 이거? 또 희귀. 오, 예. 이상한 거 받았습니다.
이거 우리 여기 모든
자, 준비 완료.
Turbo time.
맵 이기기로 해보자고.
자, 준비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 다 모든 맵 이기기예요.
모든 맵 이기기가 뭐야?
이거 맵이 있어요.
아,
여기 그 솔, showdown은 안 돼요. Showdown.
아빠는 이거 안 되는데? 어, 되는 건가? 자, 한 판만 더 해봅니다.
네, 이거 이길 때까지 하는 거예요?
어, 그럼 질 때, 질 때까지 <coughs> 질 때까지만 해보는 걸로 합니다. 알겠죠?
응.
어, 한 번이라도 지면은 이제 끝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판 이겼어요. 자, 준비하시고요.
덤벼보자고.
준비하시고요.
덤벼보자고.
자, 갑니다.
전 해적 모티스. 전 구독.
방장이, 방장이 누구예요? 아들이? 아들이에요? 큰 아들이에요?
네, 제가 원래 더 잘하긴 해요.
어허. 이건 뭐야?
브롤볼.
이거
저따 골을 넣는 거예요.
쉽다 마음은 Showtime, gotta move.
축구예요?
자책골은 안 돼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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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자, 덤빌 수 있으면 덤벼, 빠우. 펑! 세 명 다 컷이에요.
저 공을 저한테 주세요.
Need more energy drink. Hey, what happened?
쟤 뭐야? 팬더는 뭐야? 쟤, 쟤 팬더 뭐야?
안 돼.
Turbo time!
제가 아주 멋진 걸 보여줄게요.
이 팬더는 뭐야?
아, 아우, 아우, 어.
Max energy!
아빠도 잘하시네요.
Sugar Crash!
아빠가 잘하는 거야?
네.
아빠 잘 못하는 거 같은데.
그냥 그게 잘하는 거예요.
아들, 아들들도 왜 다 죽었어?
한 골 먹거나 한 골 넣어야 됩니다.
이, 얘는 뭐야? 얘는, 얘 자꾸, 얘 컴퓨터 아니야 얘는?
Crashing! Crashing!
오! 오! 이긴 거야?
Turbo time!
한 번 이긴 거야?
자, 제발, 제발, 제발. 봤어요? 에이, 패스.
뭐야?
여기 패스요.
뭐야? 그렇지.
여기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한번 봐보세요.
오! 경기 종료네?
저
하이라이트로. 오, 와우.
봤어요?
엄청 세네.
십 킬.
Why is everyone so slow?
킬? 오, 이겼네 우리. 오, 영상이 길어집니다.
No time, gotta move!
자, 이제 모든 맵을 다
자, let's go, let's go, 집집.
Go, come on, zip, zip!
자, 한번 버즈로 가봅시다.
Certified lifesaver. Three, two, one, blast off!
준비 완료. 오 대 오?
제가 팽해도 될까요?
오 대 오 clean out은 뭐야?
오케이, 버즈 하세요.
Stand back. Trained professional here.
뭐, 뭐, 뭐를 해요?
네, 됐어요.
Stand back. Trained professional here.
오 대오 클리너.
이것도 삼 대 삼이에요?
아니요, 오 대 오. 오 대 오.
오 대 오인데 우리 세 명인데 두 명은 그냥 랜덤으로 잡히는 거예요?
딱 랜덤. 네, 잘하는 사람이 걸려.
오, clean out은 뭐야? 이거 다, 다 잡을 때까지 끝나는 안 하는 건가?
아니요, 이십 킬.
먼저 이십 킬을 하는 사람이 이긴가?
오히려, 오히려 더 많이 먼저, 먼저 죽는 게 이기죠. 혹시 죽을 수도 있지만,
어야.
Takedown!
준우가, 준우? 이 형이랑
Double takedown!
오!
아야.
No time, gotta move!
어, 우리 팀 잘하네. 어, 인내심을 딱 챙기고.
Who did that?
어, 아우.
아우, 쟤 뭐야? 왜 쟤 엄청 따라다니는데? 쟤 엄청 좋다.
Three, two, one, blast off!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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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거 지면, 아, 안 돼. 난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아,
Double takedown!
안 돼! 안 돼!
어,
Crashing!
우리가 우리가 파란색이야?
Takedown!
쟤네 신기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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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Energy drink. Quadruple takedown! Four takedowns left.
잠깐!
Turn it to max!
자, 이제부터 죽으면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One takedown left.
안 돼!
Crashing! Crashing!
Oh my god.
한 번 더 해볼까요?
아, 일단은 우리 이까지 했으니까 이번에 졌네요. 아, 아쉽지만 잘했어요.
근데 모든 맵 다 하는 거 아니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에요. 그런 거였어요?
네!
그런 거요? 모든 맵이 총 몇 개인데요?
세 개요. 아, 그러면 진 거는 한 번 더 해요.
Turbo time!
진 거는.
아니, 그런 게 없, 아니지.
진 건 이길 때까지.
새로운 맵, 새로운 맵, 새로운 맵 하는 거죠.
응.
응, 맵이 총 몇 개 있는 거예요? 다섯 개?
응. 일곱 개.
일곱 개?
Go, go,
너가 아까 했었잖아.
자, 봐봐요.
뭐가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나 있어?
여덟 번을 할 수 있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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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누가 누구 데미지 대 자, 이제 bounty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 지금 세 판 했나요?
Buzz Lightyear at your service.
네.
그러면 다섯 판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영상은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Brawn and beauty.
너무 길면 또 재미없으니까. 일단은 두 번 이겼고 한 번 졌네요. 그죠?
딱 여섯 번만 하면 되는데요?
아니, 다섯 번만 해.
원래 맵이 일곱 번인데 한 개만.
음, 다섯 번만 하자. 다섯 번만.
여기 이거 받아야 돼요.
뭘 받아?
여기 맨 왼쪽
No time, gotta move!
음, 이, 이따가 받으면 돼.
아래.
어, 하이스트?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응.
자, 준비하시고.
Too pretty for pain. Too pretty for pain.
Go go.
안 되겠어.
Jess will fix it.
자, 용의 기사 제시
자, 네 번째 판입니다. 이거는, 이건 무슨 맵이에요?
하이스트 금고를 부셔야 돼요.
아, 금고를 부수는 거예요? 어허.
제가 여기서
이거 어려웠던 것 같은데.
제가 여기서 영 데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도 안 죽어보겠습니다.
저,
I need more energy drink.
오케이.
오, 아빠 죽을 뻔했어. 쟤 왜 이렇게 세? 버즈라이트. 버즈라이트 왜 이렇게 세?
되니까 그래도.
Energy!
자, 조금만 지키고 있어요.
안 돼.
가자! 덤벼!
Let's go, come on, zip, zip.
Let's go, let's go, 집집.
Who did that?
안 돼, 쟤 왜 이렇게 세? 버즈라이트 왜 이렇게 세?
Turbo time! Max to the max!
가자!
가자.
Need more energy drink.
버즈라이트 너무 세. 쟤 뭐야?
제 원래 생각.
그래? 그럼 아빠도 버즈라이트로 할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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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진짜? 버즈라이트 엄청 세네.
Need more energy drink.
마지막 한 판! 가자!
상, 상대편 한 명 나갔나 보네.
오케이!
어, 아무튼. Oh yeah.
이거!
우와.
저 진짜 제 말대로 영 킬 했어요. 영 데스 했어요.
우와. 그 뭐, 이렇게 뭐 로보트 같은 거 하나 세워놓고 계속 쏘네.
Why is everyone so slow?
네.
그게 누구야?
터렛!
어, 털의 제시.
제시요.
어허.
이거 화살까지 있으면 엄청 세요.
그래요?
때문에 가제제 이렇게 있거든요.
잠깐만. 아빠, 아빠 마지막, 마지막 판은 이거 인피, 얘, 얘는 근데 칼로 때리는 애 아니야?
제시.
가까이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칼도 있고
칼도 있고 레이저도 있고 비행도 있어요.
Turbo boost, activate!
칼이 그
Roger that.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칼, 칼, 그 무기를 내가 어떻게 골라?
지금 네 판 했고 마지막 한 판.
여기 들어가서 이거.
Batteries are fully charged and ready to go.
아, 레이저가 뭐야? 요거야?
To infinity
레이저 모드.
저
and beyond!
오케이.
한번 우리 쟁그랩 한번 해봅시다.
자, 준비 완료.
Buzz Lightyear at your service.
쟁그랩이요.
자, 마지막, 마지막 map, 새로운 map. 잼그랩, bounty 아까 했지 않았어요?
아, 아니요, 아까 누가
아, 근데 쟁그랩,
아까 bounty 했지 않았어요?
누가 좀
근데 쟁그랩을 안 했는데?
바운티드 잼그랩 안 했잖아요. 잼그랩. 잼그랩. 오케이. 자, 마지막입니다.
Greetings, I'm Buzz Lightyear.
자, 총 네 번 했는데 세 번 이기고 한 번 졌어요. 자, 마지막 가봅니다. 잼그램, 잼그랩, 음, 잼그랩. 아, 잠, 아, 이거 잡는 거, 잼그랩.
어, 잼을 많이 먹으면 돼요.
Oh yeah.
Roger that.
네.
로저백. 레이저. 레이저.
저 레이저까지 하면 다.
레이저, 레이저 어렵다.
네.
Till we meet again.
아, 아이고.
아, 오케이. 거미질
Buzz Lightyear, come in peace.
아, 검이 제일 좋았던 거였어?
근데 비행이 체력도 높고 공격도 높고.
Hey!
레이저가 공격을 많이 해서.
Till we meet again.
Oh my, oh my god.
야, 이, 얘, 아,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맥스가 훨씬 좋네.
To infinity and beyond!
아, 자기가 잘하는 플레이어를 해야지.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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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에어. 자, 오직 먹잇감을 노려본다.
Hey!
하야! 이때다!
This was not
오!
그렇지!
part of the plan.
쟤 왜 이렇게 엄청 잘하네, 한 명.
저예요, 이제. 와, 이때다!
Buzz Lightyear, to the rescue!
이건 먹고 튀어요! 자, 띵. 오케이.
우리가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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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겨?
오케이.
어, 예. 아, 나 아빠 궁 생겼는데. 예.
저 여기서, 저 여기서 다 죽이고.
와우. 잘했네. 와우. 잘했습니다. 와우. 총 다섯 판 중에 네 판 이겼네요.
어, 전설 떴는데요? 어?
전설 떴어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I'd call that a success.
안녕.
선생님이 마지막 파도 한 번 해.
안녕해주세요.
어, 어, 자.
안녕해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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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